피유라는 건 뭐냐면 폴리우레탄을 줄임말이 피유예요. 폴리우레탄을 줄임말. 그러면 보통 가발을 사용할 때는 폴리우레탄 하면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이런 스킨을 만들 때 많이 사용하는 거는 캡에 테두리나 스킨을 만들 때 많이 사용하는 거, 코팅이나 이렇게 많이 사용하는 건 천칠십 우레탄이나 아니면 천구십 우레탄을 믹스해 가지고 거기다 엠디케이나 디엠에프를 섞어서 케미칼 작업을 해서 이렇게 실리콘, 아, 우레탄을 만드는 거예요. 그걸 우레탄이라고 하는데 피유라고 그래요. 공장에서는. 폴리우레탄을 줄임말이에요. 자, 그러면 폴리우레탄은 가방 만들 때 쓰냐? 다 쓰죠. 자, 그런데 이 폴리우레탄 천칠십, 천구십 좀 딱딱해요. 부드럽지가 않아. 여기서 이제 부드럽게 할 때는 연질이냐 경질이냐 이 차이점인데 천칠십이 연질이고 천구십이 경질이에요. 천구십을 많이 썼냐 경질을 많이 썼냐, 그럼 안으로 확 휘어져요. 이, 이게 스킨이 천구십을 많이 사용하면 이렇게 휘어져 버려요. 또르르 말아져 버려요. 테두리가. 천구십을 많이 쓰, 아니, 천칠십을 많이 쓰, 연질을 많이 쓴다. 그럼 밖으로 이렇게 또르르 밖으로 많이 뒤집어져 버려요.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천구십과 천칠십은 프론트에 많이 사용을 안 합니다. 불량이 많이 나니까. 예, 캡이 이렇게 휘어져 버리니까. 밖으로 뒤집어져 버린다든가 안으로. 그럼 보통 천칠십과 천구십은 어디다 사용하냐? 이렇게 테두리, 테두리를 사용할 때 만들기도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테두리용으로 이렇게 단단하잖아. 테두리는 얇지가 않잖아요. 코팅할 때 모노를 하고 나면 모발을 심고 나면 이 스킨에가 모발이 오돌토돌 할 경우가 있어요. 밖으로 뒤집어, 이게 모노를 바늘로 모발을 심으면 모발이 밖에 보인단 말이에요. 그것을 코팅을 바를 때 그때 천칠십, 천구십 피유를 바른다 그러는 겁니다. 코팅을 한다고 그러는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자, 그런데 자, 이거는 어, 뭐 같아요? 얘는 샤 스킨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보고 샤스킨인지 나노스킨인지 알 수 있냐라는 거죠. 자, 저는 눈으로 봤을 때 에, 샤스킨 같은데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사진을 찍어봅니다. 자, 사진을 찍어서 얘 사진을 늘어나 봅니다. 이렇게 늘려봅니다. 확대해 봅니다. 자, 그러면 여기 막 그 망 같은 거, 얇은 망 같은 거 보이죠? 엄청 얇은 망이 보이죠, 여기. 이게. 그러니까 아까 실크망을, 이 망이 안으로 들어간 것을 이렇게 테두리를 자른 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샤스킨하고요. 일반적으로 나노스킨 한번 찍어볼까요, 제가?
이거는 나노스킨입니다. 옆 프론트가. 자, 나노스킨 한번 찍어볼게요. 우리가 사스킨과 나노스킨에 대해서 정확하게 모르니까 이걸 내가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찍어가지고 한번 확대해 볼까요? 얘는 보여요, 안 보여요? 아까 그런 망 같은 게, 그물 같은 게 보여요, 안 보여요? 바둑판처럼. 확대해 보니까 안 보이죠? 그래서 이거는 나노스킨이나 유에스에이 스킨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유에스와 나노는 뭐가 다르냐? 고체 덩어리, 그러니까 즉 알갱이 같은 게 성분이 나, 오리지널 나노가 있고 짝퉁이 나노가 있어요. 근데 보통 공장들이 짝퉁이 나노를 써요. 그걸 우리는 짝퉁이 나노라고 안 하고 우리는 유에스 스킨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미국 거는 늘어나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유럽이나 많이 늘어나는 거 원하지 않아요. 자, 보세요. 나노는 이렇게 늘어나요. 많이 늘어나요. 그러나 유에스 스킨은 얘보다는 덜 늘어나요. 자, 근데 일반 스킨은 거의 약간밖에 안 늘어나요. 근데 사스킨은 거의 안 늘어나요. 사스킨은. 이렇게 안에 사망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스킨이 가장 단단하고 가장 안 늘어나는 건 사스킨. 그 다음에 연질 경질 플러스한 일반 스킨. 그 다음에 나노, 저, 유에스에이 스킨 오칠공칠이라고 그래. 고체 덩어리의 이름을. 오칠공칠, 의학, 어, 저, 보통 가발 공장에서 쓰는, 어, 고체 덩어리는 오칠공칠이라고 그래요. 고체 덩어리를 녹여가지고 다른 케미칼들하고 녹여서 쓰는 거를, 어, 우리는 가짜라고 그래. 가짜 나노스킨. 근데 그거는 좀 딱딱해. 근데 모발을 라팅을 하면 안으로 쑥 들어가지가 않아. 나노스킨은 탄성이 강해가지고 모발을 당기면은 안으로 쑥 들어가요, 모발이. 그래서 매듭이 이렇게 잘 안 보여요. 그러나 이 유에스 스킨은 매듭이 잘 보여요. 약간 보이지. 근데 일반 스킨은 많이 보여버리지. 왜냐면 당기면 텐션을 하면은 모발이 딸려 들어가. 이렇게 모발을 심어갖고 당길 거 아니에요. 텐션 준다고. 그러면 모발이 딸려 들어가는 게 나노스킨이 많이 딸려 들어가. 그러니까 베이스가 잘 안 보여, 모발 매듭이. 그러나 유에스 스킨이나 오칠공칠 그건 똑같은 거예요. 자, 그런데 그거는 약간 보여. 그래서 코팅을 해. 그런데도 탄성이 나노스킨부터, 나노스킨보다 탄성이 좀 덜 있지만 모발이 안 빠져, 잘. 이해가나요? 근데 나노스킨, 나노스킨은 정말 잘 빠져, 모발이. 뭐 빠른 사람은 이 주, 한 달, 두 달 이것만 머리가 다 빠져버려. 왜냐면 나노스킨 자체는 코팅을 사용을 안 하거든요. 일반적으로 숨쉬는 가발이라 해가지고 그 구멍에 모발 그대로 매듭진 대로 놔둬버려요. 그러니까 땀이 차면 그 소금기가 모발을 파고 들어가요, 스킨에. 그래서 모발이 녹아버리는 거야. 근데 사람들은 왜 이렇게 모발이 끊어져요? 왜 빠져요?
끊어지고 다 빠지는 게 아니라 손님이 나는 땀에 의해서 소금 염분이 스며들어가지고 삭아버리는 거야, 모발이, 뿌리가. 그래서 모발이 다 빠지는 거예요. 그걸 끊어진 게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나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좀 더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나노스킨은 좀 돈이 있고 여유가 있는 사람들한테는 나노스킨을 하는 이유는 가늘으니까, 표시가 잘 안 나니까 이런 걸 선호하지만 땀이 뭐 잘 통하니까, 어, 그래서 이제 그걸 쓰기 쓰지만 단점은 한 달에서 뭐 이 주에서 한 달, 두 달, 석 달 만에 계속 모발을 다시 심어줘야 되는 불편함이 있다. 그러면 가장 모발이 안 빠지는 게 어떤 거냐? 사스킨이다. 그지만 답답하다. 무겁고 두껍고. 그래서 아, 미국 쪽에서는 나노스킨도 선호 안 합니다. 그렇다고 사노 사스킨을 좀 많이 쓰지만 사스킨 너무 딱딱해, 두껍고 답답하고. 그래서 어떤 걸 쓰냐면 오칠공칠 플러스 연질을 많이 사용합니다. 일공칠공 그거를 유에스에이 스킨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무슨 말인지 아세요? 그걸 이제 다른 공장에서는 가짜 나노라고 그래요. 근데 그 사람들은 가짜라고 안 합니다. 공장들은 오리지널 나노라고 하지. 근데 소비자들은 전혀 모르죠. 이게 나노인지 오리지널인지 진짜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걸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가발 전문가들은. 무슨 말인지 이해가시나요? 자, 다음. 우리가 여기서 이제 하나 주의해야 될 게 피유와, 피유와, 아, 망 플러스라고 있죠. 피유 망 플러스. 요것은 피유예요. 피유는 폴리우레탄 스킨을, 이걸 피유라고 그래. 요걸 피유. 그러면 여 밖에 외피 쪽에다 망을 하나 더 대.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이걸 뭐라고 하냐면 플러스 피유 플러스 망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공장에서는 일반 피유라고 합니다. 이런 망 테두리를. 좀 단단하겠죠. 맞아요, 안 맞아요? 두껍고 튼튼하겠죠. 자, 그 다음 에프엠은 아까 말했다시피 이런 거를 에프엠은 전에도 제가 말했다시피 보통 테두리에 많이 사용하는 경우가 아니라 프론트 에프엠은 많이 사용합니다. 가발에 있어서. 테두리는 어, 가발이 보통 에프엠 무조건 넣으면 좋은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에프엠을 넣고자 할 때는 가발이 적은 사람들 top에서 이거 바람이 불면 스킨이 많이 보여버리겠다라고 생각할 때 그때 에프엠을 넣는 거야. 가발이 여기를 덮은다, 테두리를 덮은다라고 하면 에프엠을 넣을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나요? 표시를 덜 나가게, 이거 만약에 바람 불어서 확 들어버렸을 때 테두리가 에프엠이 없으면 스킨 같은 거나 이런 게 일반 피유, 아까 이렇게 망하고 망하고 스킨하고 이런 것들이 있으면 보이거든요. 근데 이 밑으로 내려오면 올라갈 일도 없고 보일 일도 없죠. 그래서 여 가발이 적은 사람들한테 여기에 에프엠을 많이 사용합니다. 테두리는. 자, 프론트는, 여기 프론트는 에프엠을 사용하고자 하는 이유는 레이스망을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레이스망처럼 망이 보이니까 프론트에 두 줄이냐 석 줄이냐 이게 보이니까 덜 보이게 하려고 테두리가. 그래서 에프엠을 넣는 겁니다. 망을. 근데 요즘에는 이제 이렇게 레이스로 많이 해버리죠. 앞에는 자기들이 좀 여유 있으면 표시가 안 나게 하려고 레이스로 이렇게 얍실하게 일 센티미터만 넣어가지고 자주 수선해도 깨끗하게 이렇게 표시가 안 나게 하려고. 자, 보세요. 전혀 표시가 안 나와요. 몰라요. 사람들이 잘. 잘 몰라. 테두리가. 그래서 이런 레이스를 많이 한다는 겁니다. 또 궁금한 거 있나요? 제가 아까 질문한 거 다 해결했나요? 본부장님? 아?